케이비오 리그 스토브리그의 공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아직 시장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움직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분명합니다. 삼성 라이온즈, 그리고 원태인입니다. 에프에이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그럼에도 삼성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한 발 먼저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선택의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삼성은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쉼없는 구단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다. 별표 별표. 저도 얼른 휴가 좀 가고 싶습니다. 이종열 삼성 라이온즈 단장이 던진 이 한마디는 가볍게 들리지만 지금 삼성의 현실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시즌이 끝났지만 단장은 쉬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삼성의 비시즌 행보가 빡빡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삼성은 한 방향만 보지 않았습니다. 내부 에프에이 정리와 외부 에프에이 영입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드래프트와 트레이드까지 병행했습니다. 선수단 구성 전반을 한 번에 점검하는 구조였습니다. 이 과정은 단기적인 움직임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시즌, 그리고 그 이후까지 염두에 둔 설계였습니다. 삼성은 이미 다음 단계로 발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삼성은 내부 에프에이 정리를 통해 전력 유지라는 기본 원칙을 분명히 했다. 별표 별표. 삼성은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은 선수들을 빠르게 분류했습니다. 강민호, 김태훈, 이승현. 이 세 명은 모두 잔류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협상 결과는 예상보다 빠르게 나왔습니다. 이승현과는 이 년 총액 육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김태훈과는 삼 플러스 일 년 총액 이십억 원 계약에 합의했습니다. 불펜의 중심을 먼저 고정했습니다. 경기 후반을 책임질 카드부터 정리했습니다. 가장 무게가 실린 강민호와의 협상도 큰 틀에서는 이미 합의가 끝났습니다. 현재는 세부 조건을 조율하는 단계입니다. 삼성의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전력을 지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삼성은 드래프트와 트레이드, 외부 에프에이까지 병행하며 로스터 전체를 재정비했다. 별표 별표. 삼성의 움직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차 드래프트에서 포수 장승현과 투수 임기영을 지명했습니다. 여기에 엔씨 다이노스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포수 박세혁을 영입했습니다. 포수 포지션을 단순히 숫자로 채운 것이 아닙니다. 시즌 전체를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외부 에프에이 시장에서도 삼성은 초반부터 움직였습니다. 시장 개장 직후 베테랑 타자 최형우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최대 이십육억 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선택은 상징성이 컸습니다. 단순한 타자 보강이 아니었습니다. 팀 중심을 다시 세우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이끈 인물이 바로 이종열 단장입니다. 조용히 움직였고 결과는 빨랐습니다. 그래서 붙은 별명이 닌자 종열입니다. 삼성 스토브리그의 핵심은 이제 원태인으로 이동했다. 별표 별표.
그리고 이제 다음 이름이 등장합니다. 원태인입니다. 삼성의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삼성의 스토브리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내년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원태인을 두고 삼성은 선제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종열 단장은 직접 밝혔습니다. 원태인 에이전트와 이야기를 나눴다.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을 염두에 둔 접촉입니다. 원태인의 에이전시는 이해랑 대표가 이끄는 리코스포츠입니다. 아직 계약이 임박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변화는 대화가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삼성은 기다리지 않고 문을 먼저 열었습니다. 원태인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성장한 국내 선발 자원이다. 별표 별표. 원태인은 이천십구 년 삼성 입단 이후 매 시즌 성장했습니다. 기복 없이 커리어를 쌓아왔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십오 승 이 패를 기록하며 공동 다승왕에 올랐습니다. 개인 커리어 하이였습니다. 올 시즌에도 흐름은 이어졌습니다. 십이 승 사 패, 토종 투수 중 최다승입니다. 국가대표팀에서도 에이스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제 원태인은 더 이상 유망주가 아닙니다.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선발 투수입니다. 만약 에프에이 시장에 나온다면 상황은 명확합니다. 복수 구단이 동시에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경쟁이 붙으면 계약 규모는 급격히 커집니다. 삼성은 이 지점을 정확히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에이 이전에 비에프에이 다년 계약으로 묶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원태인의 해외 진출 의지는 협상의 가장 큰 변수다. 별표 별표. 원태인 측의 입장도 중요합니다. 원태인은 삼성에 대한 애정이 큽니다. 구단과의 관계도 원만합니다. 그래서 협상 창구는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변수는 분명합니다. 해외 진출입니다. 원태인은 직접 말했습니다. 해외 진출에 대한 생각은 항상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무조건 떠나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더 발전하고 해외에서도 인정받는다면 도전하고 싶다는 입장입니다. 문을 닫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확답도 아닙니다. 삼성 입장에서도 선수의 의지가 분명하다면 억지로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다년 계약 이후 곧바로 이탈하는 구조를 만들 이유도 없습니다. 결국 선택의 중심은 원태인입니다. 샐러리캡과 래리 버드 룰은 삼성의 현실적인 계산을 보여준다. 별표 별표. 여기에 또 하나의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샐러리캡입니다. 케이비오 발표에 따르면 삼성은 연봉 상위 마흔 명 합계가 백삼십이억 칠백만 원입니다. 리그 최상위 수준입니다. 상한액까지 남은 여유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래리버드 룰 활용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즌 이상 소속된 선수 한 명을 예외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 연봉의 오십 퍼센트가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원태인은 이 조건을 충족합니다. 삼성에게는 현실적인 카드입니다. 계약은 감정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협상은 삼성의 다음 오 년을 결정짓는 분기점이다. 별표 별표. 이제 질문을 던질 시점입니다. 삼성은 원태인을 에프에이 이전에 붙잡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원태인의 도전 의지가 모든 계산을 바꿔놓을까요? 지금이 다년 계약의 타이밍일까요? 아니면 한 시즌을 더 지켜보는 것이 맞을까요? 이 선택은 단순한 계약 문제가 아닙니다. 삼성의 향후 오 년을 결정짓는 선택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분명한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부를 먼저 정리했습니다. 외부 보강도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원태인이 있습니다. 스토브리그는 기다리는 시간이 아닙니다. 결정을 내리는 시간입니다. 삼성과 원태인. 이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